단어 사용에 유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준비돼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인재가 될 수 있다.
자기를 얼마나 표현할 수 있는지 키가 한 번에 다 함축돼야 되기 때문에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너무 행복해요.
말 바꿀 수 있어요? 저
<laughs> 안 되죠? <laughs>
면접은 심층 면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성 분야와 전문 지식 분야를 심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분야의 직무를 지원자가 잘 수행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판단하게 됩니다.
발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이제 특정 주제를 가지고 정확하게 의견을 표현을 해야 되는 그 시간이 있습니다. 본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얼마나 논리적으로 정리하는지 그거를 좀 중점을 맞춰서 발표 자료를 준비하시면은 그 한정된 시간 안에 좀 더 양질의 그런 발표 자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팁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연구직 같은 경우도 그 행정직과 마찬가지로 그 발표 전형이 있거든요. 자기 연구를 이제 영어로 발표를 한다. 이거 자체가 이제 듣기에는 굉장히 부담이기도 한데 그만큼 이게 기본이 돼 있느냐, 그리고 나를 얼마나 잘 보여줄 수 있느냐, 이런 것을 보여줌과 동시에 이 사람이 얼마나 준비돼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이라고도 생각을 했거든요.
지원 동기를 물어보시는 것 같고요. 여러 사람들과 이제 협업을 하면서 갈등을 극복했던 사례를 얘기해보라는 질문은 항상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부서끼리 협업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팀워크? 요거를 보려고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월동 갈 수 있냐 이런 질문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처음 들어가자마자 받은 질문인데 바로 영어로 자기소개였습니다. 영어 면접은 <laughs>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질문을 <laughs> 받아가지고 흔히 말하는 멘붕을 좀 겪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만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자기소개할 수 있는 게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좀 유념하셔서 좀 같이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들어가자마자 그 질문으로 오신 게, 지원자가 그 공부하는 그 지질학은 굳이 극지가 아니라 다른 데 가서도 할 수 있는 건데 왜 우리가 지원자를 뽑아야 되느냐, 이렇게 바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도 들어가자마자 그 질문 듣고 바로 이렇게 속된 말로 멘붕이 와서, 근데 거의 여기는 다 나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무튼 삼 차 면접이 인성 면접이기는 해도 거기서도 그런 식의 연구 관련 문제를 갑자기 이렇게 낼 수도 있다는 점도 같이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상시 어, 탄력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좀 자유롭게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하루를 좀 더 약간 알차게 쓸 수 있는 점이 정말 좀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 안에서 약간 본인의 약간 좀 역량을 더 키워나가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제 메인 업무 말고도 이것저것 다른 곁다리 활동하는 걸 좋아하는데 연구소 자체에서 여러 가지 동호회 같은 거를 지원해 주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미 지금 하고 있는 동호회가 두 종류가 따로 이렇게 있는, 있을 정도고요. 또 연구직으로서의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 극지연구소 같은 경우는 특정 과학 분야에만 이렇게 치중된 연구소가 아니라 극지역이라는 장소를 두고 거기를 연구하는 다분야 과학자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다양한 분야를 이렇게 익히고 싶어하는 과학자로서는 이런 연구소가 굉장히 그런 쪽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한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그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했었는데 거기 면접이랑 그 전체 채용을 준비하면서 제가 만든 상은 굉장히 깡다구 있고 당돌하고 그런 <laughs> 이미지를 많이 만들려고 했어요. 실제로 그 질문이랑 답할 때도 저는 최대한 질문하는 사람 눈을 거의 눈싸움 하듯이 쳐다보고 안 밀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뻔뻔한 건데 그 뻔뻔한 면을 좀 자신감이 있는 면으로 봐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선생님하고 좀 약간 상황이 비슷해요. 저도 어차피 이분들 오늘 나가면은 영원히 안 볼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laughs> 아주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지금 끝까지 좀 약간 좀 자신감 있게 답변, 답변을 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만할 <laughs> 정도로 약간 자신감 있는 모습을 좀 보였던 게 아무래도 좀 큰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극지연구소에서는 이제 국제 협력이 중요한 극지 분야 연구를 수행하다 보니까 어, 국제적 감각이 있는, 그리고 어, 채용 분야별로 그 직무에 전문성이 있는 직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연구 분야 같은 경우에는 그 연구, 해당 연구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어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행정 지원 분야 같은 경우에는 해당 채용 분야의 직무 전문성을 본인이 경험한 교육이나 관련 경력과 연계해서 강하게 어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취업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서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께 힘내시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고 싶고요. 극지연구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국에 많은 저희 극지연구소를 준비하고 계신 취준생 여러분, 아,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전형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연기되고 그리고 또 뭐 준비하시는데 많이 애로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준비하신 만큼 나중에 다 고생 끝에 낙이 있으실 테니까요. 최종 합격 통지를 받는 날까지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여기 채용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자주 나는 편은 아니지만 기다리면서 자신 실적을 쌓고 이렇게 기다리고 준비하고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기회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분이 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또 오시면은 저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비 극지인 여러분, 극지연구소에서 만나요.
예비극지인 여러분, 극지연구소에서 만나요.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